제가 사실 그 생각을 했거든요. 이제는 나라가 자녀를 키워줘야 돼.
네, 네.
막 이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네.
예. 저출생 문제는 해외에서 지적을 할 정도로 사실 우리나라에선 굉장히 심각한 거니까 이게 내가 아이를 낳아도 마음 편하게 아이를 키울 수 있다.
예, 예, 예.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해야 확실히 진짜 좀 자녀를 낳겠다는 생각을 할 거니까요.
네. 네. 설문에서도 보면 한 76% 이상의 그 가임 여성들이 그렇게 대답을 했거든요.
네.
국가가 좀 더 믿고 맡길 수 있도록 해주면 더 출산하겠다 하는 그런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네. 사실 이제 0세부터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면 11세까지잖아요. 그 이제 연령대는 국가가 좀 더 책임을 져줘야 되거든요. 또 교육부가 중심 역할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늘봄 학교라든가 또 유보통합이라든가 이런 큰 이제 개혁들이 이제 과거에도 좀 추진이 되어 왔지만 아직까지 이제 충분히 이제 변화가 모자랐는데 이제 이번 정부 들어와서 과감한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거죠.
네. 학교에서 그 돌봐주는 거, 부모가 이제 일터에서 돌아오는 그 시간까지 돌봐주는 거, 그게 지금 인프라나 여러 가지가 지금 다 가능한 건가요?
네, 네, 네. 네, 네, 네. 늘봄을 좀 쉽게 말씀드리면 정규 수업은 초등학교 같으면 1시에 끝나잖아요. 근데 이제 그 1시 이후의 프로그램은 정말 이제 지역사회와 연계해서 좀 종합적인 교육 프로그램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럼 오늘 퇴근 전에 내가 설계를 먼저 보고 싶은데.
제가 5시엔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를 좀 데리러 가야 해서.
부모들이 걱정을 덜 수 있도록 초등학생들을 8시까지 잘 돌봐줄 수 있는 방책을 마련하라.
아, 그러니까 그 학교 인력만 활용하는 게 아니라 다른 다양한 인력들을 다 활용을 하는 거군요.
네. 처음에 이제 이걸 도입한다고 했을 때 교사분들이 아, 우리 지금도 일이 많은데 이거 어떻게 하냐 하는 이제 걱정이 많으셨는데, 그래서 정부가 교사분들의 행정 부담을 절대 늘리지 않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새로운 분들을 채용하기도 하고, 또 강사분들은 뭐 대학의 강사분들이 오실 수도 있고, 또 지자체의 뭐 시청이나 뭐 도청에 또 그런 뭐 예를 들어서 도서관 같은 데도 있잖아요. 그러면 도서관에 아이들이 가서 책 볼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 유치원과 그 보육원 통합 그거는 어떻게 나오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기억나시겠지만 이제 아이 키울 때 유치원에 보낼지 어린이집에 보낼지 다 고민들을 하시잖아요. 이제 유치원하고 어린이집이 교육과정은 이제 통합이 됐지만 뭐 시간이라든가 또 프로그램들이 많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실 국가가 하나의 체제로 해야 되는데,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초중등, 대학 이렇게 하면서 영유아 시기에 교육 체제가 상당히 늦게 이제 구축이 되는 바람에 이게 이제 이원화가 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보육 체계는 복지부가 하고 유치원은 이제 교육부가 하면서 이게 이제 학부모 입장에서는 사실 같은 아이인데 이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치원에 갈 때하고 이제 어린이집에 갈 때가. 그래서 이제 이게 그 통합을 해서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장점을 좀 많이 따서 좀 새로운 기관으로 이렇게 좀 체계화시키자 하는 게 유보 통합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영유아 학교로 이제 이렇게 바뀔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 초등, 중등 뭐 다 중요하지만 최근에 이제 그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영유아 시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때 이제 아이들의 두뇌도 형성되고 사회 정서적인 그런 영향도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때를 잘 정부가 이제 케어해 주지 않으면 그러면 격차도 그만큼 벌어지고 빨리 좀 영유아 시기에 교육 체계를 정부가 좀 강조를 해야 되겠다 해서 유보통합, 그 유보통합을 해서 이제 나오는 이제 영유아 학교거든요. 그러니까 영유아 학교 체계로 빨리 가자 하는 것이 지금의 정책입니다.
보육교사 확보는 가능할까요?
보육교사나 이제 뭐 또 유치원 교사분들을 최대한 좀 자격 제도도 조금 이제 정비해서 좀 준비 그 교육 기간을 충분히 이제 뭐 4년 교육 기간을 한 분들이 이제 하실 수 있도록 또 좀 현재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추가적으로 좀 이제 그 연수를 받아서 이제 그 자격을 채우시도록 그렇게 해서 말씀하신 대로 교사의 질을 좀 더 높이는 쪽으로 가는 거고요.
네.
영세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 분이 두 아이 맡으면 그걸로 사실은 더 맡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교사를 더 충원시켜 드려서 그 맡길 수 있는 시간도 좀 늘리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 아유, 교육부 예산 많이 들겠는데요.
네.
<laughs> 최저임금 때문에 인건비 엄청 비쌀 텐데.
예, 근데 교육부가 이제 다행인 거는 그 이제 학생 수가 줄잖아요. 1인당 이제 교육 예산을 쓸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더 이제 늘어난 거죠.
늘어났겠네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국가적으로 당연히 더 투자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대학 소멸 문제, 예, 그 부분도 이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뭐 어쩔 수 없이 지금 출생 인구 자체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학교에 자리가 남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제 운영이 힘든 학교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게 이제 지방대학이 좀 제일 크게 영향을 받겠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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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대학이라는 데가 어떻게 보면 그 지역의 이제 혁신의 이제 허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과거 중세 시대부터 대학이 이제 생겼을 때부터 그 지역 사회와 같이 이제 이렇게 발전하는 그런 체제인데, 우리나라는 이제 좀 중앙 집권적이죠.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교육부가 그동안 대학에 지원하던 지원 그 재정의 권한을 절반을 떼서 이제 지자체 장들에게 다 이양을 했습니다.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지역 발전의 이제 동반자가 되고 허브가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면 그게 이제 지역 대학의 이제 새로운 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컴퓨터로, 그러니까 종이책 대신 컴퓨터로 공부하는 거 그거 아니에요?
예, 몇 가지 좀 오해가 있는데요.
네.
일단은 종이책과 그 AI 디지털 교과서는 병행하는 체제로 갑니다.
아, 병행입니까? 아, 네.
왜냐하면 이제 디지털과 아날로그는 조화롭고 병행돼야 되거든요.
네.
그 최근에 혹시 학교 가보신 적 있나요?
네.
교실에?
아니요.
예. 최근 교실은 아마 가보시면 진짜 많이 놀라실 겁니다. 이미 이제 디지털 기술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수업에 이제 활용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시도 교육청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교육은 그래도 이제 국가가 이제 관장하는 큰 체제로 가야 되잖아요.
네.
교과서가 가장 중요한 이제 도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교과서를 좀 국가적으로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 이제 AI 디지털 교과서가 그렇게 해서 도입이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요즘 AI가 이제 너무 전반적으로 많이 퍼져 있다 보니까 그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야, 이러다 학교 없어지는 거 아니야?
네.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물어보면 바로바로 답을 해주니까.
소위 디지털 시대에는 사실은 그 AI 기술이 워낙 이제 전문적인 그런 지식을 다 이제 제공하기 때문에 인간으로서의 이제 소양이나 역량을 훨씬 더 많이 갖춰야 되거든요.
네. 그니까요.
그러니까 오히려 답을 그 잘하는 학생이 아니고 질문을 잘하는 학생이 이제 필요하게 된 거죠.
음. 네.
아이들한테도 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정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좋은 질문을 할 수 있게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AI 디지털 교과서가 되면 이 AI 디지털 교과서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답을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니고 아이들 수준을 딱 체크를 해서 그 클릭을 아이들이 하는 걸 보고 아이들이 AI 디지털 활용하는 걸 보면 거기 들어가 있는 AI가 얘가 어떤 수준인지를 정확하게 예측을 하거든요. 아, 얘는 지금 중3 교실에 앉아 있는데 초등학교 6학년 실력이야 하면 초등학교 6학년 내용을 공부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수준별 맞춤 교육이 가능하다 이 말씀이신 거죠?
맞춤 교육이 가능한 한 교실 내에서.
예.
그리고 AI 디지털 교과서가 하는 역할은 그렇게 하려면 수준별 맞춤 교육을 하려면 사실은 그 교사 한 분 외에도 아이들 수만큼의 보조 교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보조 교사가 이제는 인간이 아니고 AI가 되고 그게 AI 디지털 교과서 형태로 작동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맞춤 교육, 그러니까 소위 학생 맞춤 교육이 가능한 체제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네.
지금 이제 한 반에 한 20, 30명 정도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저는 70명일 때 다닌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laughs> 한 반에 70명이었어요. 그래서 이 선생님 한 명이 어떻게 이 많은 학생을 다 커버를 하냐.
예, 네. 예.
정말 말씀하신 대로 학생들마다 다 학습력이 다르기 때문에 그 수준에 맞는 그 맞춤 교육이 필요하다는 얘기는 사실 예전부터 있어 왔는데, 예.
예, 그게 어떻게 보면 교육의 이상이죠. 근데 그게 실현을 못 하고 있다가 이제 그 AI 기술이 들어오고 이런 좋은 수단이 생기면 오히려 이제 교사분들의 수업은 좀 더 아이들의 그 인간성을 키워주고 인간적인 역량을 키워주는 쪽으로 더 많이 갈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거꾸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기술에 자꾸 의존하는 아이를 기르는 것이 아니고 자기 주도성을 더 키워주고 인간적인 역량을 더 키워서 정말 디지털 기술의 노예가 아니고 디지털 기술의 정말 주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교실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제 그 수준별 맞춤 교육이 정말 좋은 거긴 하지만 이제 이게 또 학생들 사이에서는 아, 쟤는 우리보다 수준이 떨어진 걸 하고 있어, 쟤는 좀 우리보다 더 높은 걸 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학생들 사이에 어떤 위화감 조성 같은 게 생기지 않을까.
과거에는 무조건 그냥 공장형으로 한 건데 역량에 맞추어 주는 거니까 어떤 아이들은 조금 수준 높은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어떤 아이들은 좀 낮은 공부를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교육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춤 교육이라는 게 오히려 그런 형평성 차원에서도 더 중요하다. 그냥 똑같은 걸 무조건 먹이는 게 아니고 아이한테 꼭 필요한 걸 이제 제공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아마 교사의 역량이 더 필요하겠네요. 그러니까 조금 더 뒤처진다고 해도 그거를 용기를 잃지 말고 이제 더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더 독려를 해주고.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예, 예.
교사가 핵심이고요, 항상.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교사가 교실 혁명의 주체고 엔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교사분들 정말 열정도 있으시고 저희가 이제 연수도 해보고 하면 상당히 적극적이세요. 그래서 이제 저는 크게 보면 이제 이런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고 혁신을 해 나가는 그런 문화가 잘 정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